이놈 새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랜만에 다이어트 로그를 다시 찍어보고 있는데, 추석 연휴 전날부터 추석 다음날까지 뭐 시댁도 가고 엄마 아빠도 만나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치팅을 했어요. <laughs> 오늘 진짜로 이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바디 프로필까지. 또 찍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오늘부터는 빡세게 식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먹는 양을 줄이진 않았고요. 똑같이 탄수화물 덜 먹고 당을 안 먹는 정도의 그런 식단을 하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일단 남편이 며칠 어딜 가는데 엄마가 게장이랑 잡채 이런 걸 줬어요. 남편 이걸 좀 해치워 놔야 하기 때문에 일단 남편 밥부터 차려줄 거예요. 요거는 어제 누룽지 백숙을 먹었거든요. 누룽지 백숙 덜어가지고 <laughs> 데펴줘야 돼요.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 좋겠다. 이걸 데펴서 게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저희 엄마 게장이 진짜 맛있거든요. 양념게장인데 어, 진짜 맛있겠죠? 맛있겠다. 저는 이제 <laughs> 먹지 않아요. 먹고 싶으면 딱 한 조각씩 먹어야겠어. 이제 제가 먹을 거는 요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저탄수화물 하시는 분들이 특히 먹는 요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사봤거든요. 요거 컬리플라워 라이스에 닭가슴살 얹어가지고 요 채담 카레, 요거 되게 맛있어요. 요거 부어가지고 카레를 해서 먹을 거예요. 거기에 샐러드 조금. 죽은 저 정도는 먹어줘야 배가 차지.
와우. 오케이.
남아 남, 남겨 남겨.
어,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먹어야 하는데 처음 먹어봐. 컬리플라워를 이렇게 잘게 쌀처럼 썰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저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듣기만 들어봤지. 어, 되게 밥 같다. 그쵸? 생각보다 되게 밥 같지 않아요? 수지스 닭가슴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안 눌러져. <laughs> 원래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는 것인가? 샐러드에는 올리브 오일 뿌려줄게요. 후추, 후추. 이렇게 닭가슴살 넣고 팔팔 끓고 있는 카레를, 아, 해먹는 거 진짜 귀찮아. 그럼 저희 컬리플라워 라이스 닭가슴살 카레와 샐러드가 <laughs> 완성입니다. 이거 커리가 일 인분이 아니라 한 이, 삼 인용 됐던 건데 다 부어버려가지고. 아, 일 인분인가? 그냥 밥이 적어서 그런가? 맛있어? <laughs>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한번 먹어보겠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그냥 브로콜리야. 나는 오늘 유산소도 하고 필라테스도 갈 거야. 궁금해? 다홍이가 풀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소스가 묻어있으면 안 먹긴 하거든요. 풀, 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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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내 거야. 이 고양이야. 풀이 먹고 싶어? 너 방금 밥 먹었잖아. 안 돼. 포기했어. 아, 귀여워. 여기는 다홍이 먹을 거 없어. 다홍이, 야, 다홍아, 너 계속 풀? 풀을 주시하고 있어. 야, 돌아서 오면은 엄마가 안 먹을 줄 아는 거야? 안 돼, 다홍아. 안 돼. 다홍아, 거기서 무슨 생각해? 다홍아, 무슨 생각해? 이렇게 커피까지 아이스로 마시면 저의 아침 휴일. 뭐래? 엉망진창이야. <laughs> 유산소를 하고 필라테스를 갈지, 필라테스 갔다 와서 유산소 할지 고민을 한 세 시간쯤 해볼게요. <laughs> 그 사이에 점심 먹을 시간이 돼서 요거트를 주문했어요. 뭔가 점심은 가볍게 먹고 싶어가지고 내일 먹을 그릭 요거트 대용량 주문했고요. 요거는 오늘 먹을 그릭 요거트예요. 라지 시켰는데 꽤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요게 블루베리 그릭 요거트가 <laughs> 들어있고 그래놀라랑 블루베리, 말린 무화과 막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친구예요. 꿀도 들어있나 보다. 뭐 점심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요 며칠 많이 먹었으니까 좀 가볍게 먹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며칠 내내 배가 진짜 하루 종일 부른 적이 없는데 최근에 진짜 너무 배불러가지고 음, 엄청 맛있다. 마켓컬리가 지금 추석 연휴 때문에 쉬고 있어가지고 제가 주문한 게 다 월요일날 온대요. 그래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샐러드를 시켰습니다. 물론 먹을 게 있긴 하지만 <laughs> 아까 먹은 거랑 똑같은 거여가지고 야채가 먹고 싶었어요. 짠! 탄단지에 두부를 추가했어요. 이건 샐러디 샐러드고요. 요 탄단지 샐러드를 좋아합니다. 원래는 요 오리엔탈 소스는 칼로리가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요거 말고 다른 거를 시켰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바꾸는 거. 근데 뭐 엄청 막 마요네즈 들어가고 그런 소스 아니면은 크게 신경 쓰진 않는 편입니다.
오늘 원래 뭐 집도 청소를 해야 되고 사무실도 가서 정리도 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사실 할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딱 그 하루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좀 오늘 그러고 싶은 날이었어요. 진짜 무기력한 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원래 오늘 운동도 하고 유산소도 가고 해야 되는데 그냥 하루 아무것도 안 하고 싶었어요. <laughs> 사실 저는 어디 여행 가고 그런 것보다 그냥 하루 종일 집에서 누워만 있는 게 제일 최고의 휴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제일 최고의 휴식을 취했어요. 그러니까 내일 일요일은 운동도 하고 청소도 하고 진짜 할 일 해야죠. 내일은 촬영도 해야 돼. 편집도 해야 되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 보시는 저의 브이로그는 아침, 점심, 저녁 똑같은 잠옷으로 <laughs> 계속 입고 나오겠네요. 집에서 뭐하러 옷을 갈아입어, 밖에 나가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도 하루 종일 쉬는 날이 필요하지. 근데 설거지 할 거리가 남아있어. 음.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윤스코입니다. <laughs> 지금 살짝 조금 늦게 일어나서 밥을 안 먹고 유산소를 하기엔 무리일 것 같아서 밥 먹고 스트레칭하고 유산소 하러 나갔다가 오늘 이제 편집이랑 집 정리랑 이런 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아침에 먹었던 그 컬리플라워 라이스 카레를 먹을 건데 닭가슴살 말고 제가 요거 사뒀다가 까먹은 게 있어서 아임닭 거 빅볼 닭가슴살 숯불 갈비맛 이거 먹을게요. 짠! 어제보다 업그레이드된 비주얼이죠? 위에 아스파라거스도 올렸다고요. <laughs> 컬리플라워 라이스도 양을 더 했고요. 요거 닭가슴살 볼이 좀 양이 꽤 돼요. 이렇게 아침 먹을 겁니다. 원래 잠옷 입고 먹으려고 했는데 잠옷 입고 있으니까 도저히 안 일어나지는 거예요. 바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랬더니 뭔가 기분이 <laughs> 달라지는 느낌? 숯불 갈비 맛이 카레랑 어울릴까? 음! 이거 그냥 먹었을 때보다 카레랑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컬리플라워 라이스의 식감도 좀 익숙해졌습니다. 다행히 제가 원래 이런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좋아해서 괜찮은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진짜 싫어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그 맛이 그대로 나거든요. 쌀에 찰기를 바라면 안 되는 맛이야. 아웅아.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져서 위에 아우터가 필요해요. 러닝할 때 바지는 좀 뭔가 추리닝 바지나 이런 거 입고 달리면은 무게감도 조금 있고 계속 쓸리거나 하는 게 있어서 차라리 이렇게 레깅스를 입는 게 저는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레깅스에 안에는 그냥 나시 브라탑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줄 수 있는 걸로 입고 위에는 이렇게 얇게 통풍이 잘 되는 나이키의 바람막이 입었습니다.
러닝할 때 뛰는 신발은 언제나 저거 나이키 줌 스트럭처. 지금 이 분 달리고 이 분 걷고 세 번 했어요. 이제 두 세트 남았습니다. 그동안 런데이를 좀 소홀하게 해가지고 다시 초반으로 돌아왔어요. 너무 힘들어. 다시 뛰어야 돼. 다시 이 분 걷기. 아이고 힘들어. 엄마는 요거트 먹을 거야. 관심 없지? 그래 그래. 짜라란! 어제 산 요거트에 그래놀라 남은 거 털어넣고 블루베리 넣고 먹을 거예요. 그릭 요거트. 아, 이렇게. 오케이. 그릭 요거트인데 요거는 완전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꾸덕하면 약간 먹기 힘들어 해가지고 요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놀라. 요거는 얼리키친 거고요. 저는 시나몬 맛을 먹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제가 시나몬 들어간 게 맛있더라고요. 오버나이트 오트밀 할 때도 요거 넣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블루베리 냉동. 완성! <laughs> 약간 운동 다녀오고 텐션이 좋아진 것 같죠? 어제의 우울 우울 무기력 무기력 모드는 약간 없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방금 올리브영을 갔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 입점된 게 있고 막 신상들도 나와 있고 좀 궁금한 제품들도 있어서 왕창 사왔거든요. 그랬더니 좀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뛰고 나면은 운동하는 나에 취해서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뿌듯해지고. 오늘도 난 해냈다. 힘든 뜀박질을 끝내었다. 이것도 했는데 오늘 하루 못할 게 뭐 있냐. 약간 이런 느낌? 이제 편집 화이팅! <laughs> 어제 쉬었으니까 화이팅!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 됐는데 이게 궁금해서 지난번에 어디서 샀지? 여기에다가 닭가슴살을 얹어 먹으려고요. 이게 지금 육십 칼로리거든요? 진짜 내가 이걸 왜 샀지? 제가 원래 이런 약간 뭔가 페이크 다이어트 음식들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걸 먹고 나면 괜히 억울해서 더 원래 제품을 먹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안 먹는데 궁금했나 봐. <laughs> 짠. 음, 아예 이렇게 진짜 곤약면이 들어있어요. 그래, 이것만 먹기에는 양이 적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정말.
여기에다가 어, 닭가슴살 말고 닭가슴살 만두를 같이 먹을까 봐요. 저에게는 이 친구가 있습니다. 요거 닭가슴살 김치만두. 별의별 닭가슴살 <laughs> 음식이 많이 있죠, 집에? 요거 또 산지 좀 돼가지고 얼른 해치워야 돼요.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약간 면이 되게 그것처럼 생겼다. 중국 당면 뭐지? 아, 생각이 안 나. <laughs> 크게 약간 꽃 모양처럼 생긴 거. 그거를 축소해 놓은 것 같아요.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되게 궁금해요. 아, 되게 맵다. 정말 모든 다이어트로 만들어진 약간 막 그 컬리플라워 라이스부터 시작해서 곤약면도 그렇고 통밀 파스타도 그렇고 정말 찰기란 있을 수 없나 봐요. 그 찰기가 당에서 오나? 맛있어요. 근데 생각하는 곤약면 약간 씹는 대로 톡톡 끊어지는 그런 느낌의 식감이에요. 여기에 만두. 좀 개인적으로 이 만두 되게 맛있어 하거든요. 뭔가 되게 라이트한 맛이랄까? 이게 제가 불닭 비빔면이랑 마라탕면이랑 두 가지 맛을 샀는데 마라탕면은 아무래도 국물이 있어서 그런지 나트륨 양이 엄청나더라고요. 생각보다 얘가 나트륨 함량이 훨씬 적었어요. 그래서 이것만 먹으면 식감이 진짜 부족한데 만두를 얹어서 보완이 됩니다. 매워 근데. 이렇게 먹으면 삼백오 칼로리. 제가 이 시간까지 레깅스와 브라탑을 벗지 않은 이유는 꼭 운동을 하고 <laughs> 자겠다는 그런 굳은 의지. 일단 이 킬로그램짜리 덤벨. 운동을 하면서 내가 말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몇 개 했는지 모르겠어.
하나.
다섯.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이게? 다섯. 에이씨! 할 수는 있어. 근데 이미 너무 힘들어. 으아! <laughs> 너무 무거운데?
그거를 갖다 좀 버텨.
음, 너무 무겁다고.
한번 올리고 좀만 버텨. 최대한 버티다가 내려오세요.
아, 너 때문에 안 돼.
아, 네.
어씨, 더럽게 무거워. 아유, 더럽게 힘드네. 씨. 운동은 해도 해도 힘들어. 그리고 마무리는 언제나 폼롤러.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이 드디어 왔습니다. 마켓컬리 드디어 왔어.
짠! 주문한 지 너무 오래돼서 내가 뭘 준비, 주문한지 모르겠어요. 그래, 맞아. 뭔가 토마토 소스를 해먹고 싶어서 이거 토마토 소스를 샀고, 이거는 저희 시할머님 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우리 아옹다옹이 거. 니걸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제가 밥을 따로 쌀밥 많이 안 넣고 해먹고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잡곡을 샀어요. 내가 마켓컬리에서 딱히 별걸 시키지 않았구나. <laughs> 소고기 버섯 샐러드를 두부 말이에 싸먹는 건데 이렇게 두부 말이랑 소스가 있고요. 소고기 버섯 샐러드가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괜히 기분을 내기 위해 그릇을 옮겨보도록 할게요. 꽤 괜찮은 한상 차림 아닌가요? 이렇게 살짝 얹어서 이렇게 말아서 음, 맛있다. 정말 깔끔하게 샐러드만 다 먹었어요. 두부를 싸 먹으면 약간 퍽퍽해가지고 두부는 다음에 가지고 있다가 다른 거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커피 대신에 아몬드 브리즈. 아몬드 브리즈 특히 이 프로틴 되게 좋아해요. 괜히 단백질 함량이 높진 않지만 단백질 많이 그래도 좀 들어있는 것 같고 고작 사 점 이 그램. 그래도 그냥 아몬드 브리즈 먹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 이거 당도 좀 더 적게 들었거든요? 오 그램. 그래가지고 잘 먹고 있어요. 되게 광고 같다. <laughs> 지금 이 앵글이. 두유도 되게 좋아하는 거 있는데 그것도 주문해야겠다. 오키두유. 짠! 점심은 제가 예전에 한번 여기서 시켜 먹은 적이 있는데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그린앤그린이라는 데인데 여기가 되게 건강하게 맛있거든요. 여기에 이 구운 야채를 추가를 하면 진짜 맛있어요. 야채 그 단맛이 엄청 잘 느껴지는 맛이랄까? 저는 오늘은 연어 샐러드를 시켜봤습니다. 헉, 색 너무 예쁘게 나온다. 진짜 너무 푸짐하죠? 오랜만에 태검님이랑 출근했어요. 얼마만이지? 저희 재택근무 시작하고 이 점 오 단계 했잖아요.
맞아요.
선견지명이었어. 여기 파니니도 맛있어요. 단호박 구운 거 진짜 맛있다. 음. 제가 오늘 커피를 안 마셨더니 진짜 머리가 너무 <laughs> 아픈 거예요. 카페인 중독인가 봐. 드디어 아를 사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생명수 수준이에요. 제가 커피를 많이 마시진 않거든요. 근데 하루에 아침 시간에 아 한 잔 정도는 마셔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뭔가 신기하게 야채들이 되게 달아요. 어젯밤에는 곤약으로 만든 거? 밤이 되면에서 나온 거. 그거랑 닭가슴살 만두 먹었거든요. 근데 뭔가 아 그래도 건강하게 먹으려고 식단하는 건데 안 건강한 느낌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걸 싫어해요.
음.
단백질 파우더, 초코맛, 나, 막 그런 거.
음. 요즘에 콩 단백질로 식물성으로 나온 거 되게 많거든요. 컬리도 있는데. 리뷰. 어린이 감기약 맛.
어, 안 먹어. 지긋지긋하시죠? <laughs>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저녁 먹고 얼굴과 좀 머리 좀 감고 재정비를 한 다음에 다시 촬영하러 사무실에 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저녁을 해 먹을 겁니다. 오늘 저녁은 오늘 마켓컬리에서 제가 가지랑 막 토마토 소스 이거저거 시켜 먹었잖아요. 근데 그걸 뭘로 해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픈 샌드위치 해 먹고 싶어가지고 통밀빵을 샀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백 퍼센트 통밀빵이에요. 근데 약간 오픈 샌드위치 해먹기에는 약간 애매한 사이즈라서 살짝 구워가지고 가지 굽고 닭가슴살 굽고 토마토 소스랑 바질 페스토랑 얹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 포미 토마토 소스가 있는데 요것만 먹으면 왠지 맛없을 것 같고 요걸 소스로 빵 위에 얹기에는 조금 너무 생토마토 맛일 것 같아서 그냥 닭가슴살이랑 가지랑 다 다져가지고 마늘 넣고 같이 끓일 거예요. 바질 페스토 얹고 sun-dry 토마토를 샀거든요. 요거를 같이 썰어서 얹으면 너무 맛있겠죠? 짠! 완성입니다. <laughs> 와, 얘 진짜 백 퍼센트 호밀빵인가 봐. 백 퍼센트 호밀빵을 사긴 했지. 버터를 발랐어. 닭가슴살이랑 가지랑 이렇게 얹어가지고 요렇게 얹어서 먹어볼게요. 음, 생각보다 맛있다. 빵은 진짜 호밀빵이에요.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리조또로 해먹을 걸. 내일 그렇게 먹어야지. 재료 다 있으니까.
맛있을 것 같다.
그치? Sun-dried 토마토 올린 게 한 수네.
음.
맛있다. 촬영하러 가야 돼. 이건 먹고 여덟 시까지 잠깐 쉬었다가 오늘은 빨리 집에 와서 빨리 잘 수 있기를. 아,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집에 왔어요. 촬영하고 하느라. Good morning. 아웅 good morning. 다시 출근해야 돼가지고 아침을 먹을 거예요. 출근해서 세검님이랑 점심 먹을 거라서 그냥 요거트만 간단하게 블루베리 얹어가지고 먹을게요. 아, 목이 나갔는데 오늘 라이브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오늘 최대한 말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 남편이 일어나서 준비하는 동안에 더블유에스 오공일 I'm Your Man 있잖아요. 그거 틀어놔가지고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 아, 이럴 순 없는 거야. 하루 종일 생각나게 생겼어. 점심을 좋아하는 슈퍼에 왔고요. 세검님은 할머니 호박전복. <laughs> 어, 맛있을 것 같아. 저 구황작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어?
왜요?
그거 없어요.
웨딩.
제가 진짜 사랑하는 거. 걔 대신에 얘가 들어왔나 봐.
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 그럼 저는 닭고기 야채 수프, 라지. 아니, 얘네 비주얼은 그냥 그렇고. 우와, 진짜 호박죽 같아. 저 새알 너무 귀엽다. 그리고 세검님의 빵. 저는 밥을 조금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집에 갔다가 늦은 출근하고 사무실 와서 이거저거 일하고 이제 에스쁘아 라이브를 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되게 애매해요. 리허설하고 하려면은 저녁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지금 집에 두고 온 게 있어가지고 집 가는 길에 뭐 시리얼 바, 단백질 바 요런 거 좀 먹고 가려고요. 아몬드 브리즈랑. 그리고 끝나고 나면 아홉 시여가지고 그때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집으로 가서 주전부리, 다이어트용 주전부리를 먹을 거예요. 우와, 너무 배고파. 제가 생각해보니까 마켓컬리에서 요거 초계 닭무침 시켰던 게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요거를 허버허버 먹고 가려고요. 십 분 만에 먹어야 돼. 양이 이것뿐입니다. 너무 적지 않습니까? 너무 배고플 수 있으니까 시리얼 바, 프로틴 바를 가져가긴 해야 되겠어요. 음! 엄청 맛있어. 되게 맛있다. 양은 적지만. 시간이 있으면 좀 예쁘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막 보여드리고 할 텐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충 찍고 대충 <laughs> 먹을게요. 양파가 너무 많아, 다홍아. 매워. 다홍아, 너 엄청 통통하게 나오고 있어. 이 털 윤기 좀 봐. 응? 뭐 하시는데요? 네? 다홍아, 엄마 가지 말까? 응? 어. 야, 동거. 어, 예쁘네, 새끼. 어, 예뻐. 에스쁘아 라이브 진짜 힘들었어요. 뿌듯하긴 했는데 그거 끝나고 너무 배고파서 짠! 누룽지 통닭을 시켰습니다. 이걸 시킨 이유는 튀긴 통닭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구운 통닭이어가지고 그래도 구운 거는 좀 양심의 가책이 덜하잖아요? 이걸 시켰습니다. 뭔가 해먹을 힘은 없었어. 이렇게 통닭 아래에 누룽지가 있어요. 나는 저 누룽지는 나에게 허락주지 않았어. 고생했으니까 먹고 같이 열무김치를 주는데 이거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살이랑 껍질이랑 적절하게 붙어있어. 맨날 먹던 닭가슴살이 아니라서 행복해.
이놈 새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